요한복음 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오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제가 먼저 십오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의 인생의 여정을 가다 보면 영혼의 기갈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 위기의 때는 그 영혼의 기갈을 느끼지 못하고 모른 채 살아갈 때가 바로 그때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최대 관심사는 영혼의 기갈보다도 육체의 배고픔과 목마름을 해결하는 것이 최대의 관심사가 되곤 합니다. 부자임을 자부하고 곤고하고 가난한 상태를 알지 못했던 마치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그런 처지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과연 우리 인생의 여정 가운데에 우리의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요한복음 사 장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기도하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수가라는 동네의 여인과 대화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이에 여인이 대답하기를 그런 물이 있으면 내가 나에게 주셔서 내가 다시 목마르지 않고 또 이 더운 이곳에 물을 기르러 나오지 않게 해달라고 요구합니다. 여전히 그는, 이 그녀는 예수님이 주고자 하는 물이 무엇인가 잘 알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여인의 진정한 목마름이 무엇인가를 말씀해주고 있는데 십육 절에 보니까 가서 남편을 데리오라고 합니다. 그러자 여인은 나는 남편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그 여인의 말이 참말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십팔 절에 보니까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고 지금 있는 자도 남편이 아니라고 이 말을 그 여인에게 합니다. 예수님은 그녀의 삶을 모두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에게 남편을 데리고 오라고 요구한 이유는 이 여인이 예수님을 바로 알고 그분을 통해 하나님과의 진정한 관계를 회복하기 전까지는 참다운 해결은 없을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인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보니까 주여 내가 보니 당신은 선지자라고 말하면서 사마리아와 유대 사이에 첨예하게 대립했던 예배의 장소에 관한 질문을 화제로 돌리고 있습니다. 이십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정말 궁금해서 물어보는 것인지 아니면 남편의 이야기가 불편해서 화제를 돌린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진정한 인생의 해갈이 바로 예배에서 비롯된 것임을 우리는 그녀의 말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나느니라. 예수님은 예배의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예배의 대상을 분명히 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유대인에게서 나셨다는 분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말씀하고 있고 그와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는다면 인생의 해갈은 결코 일어나지 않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의, 진정한 이 인간의 목마름을 해결하려면 다른 어떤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예배의 대상, 진정한 예배를 받으실 분에게 예배해야 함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주님은 아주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배의 장소에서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참되게 예배를 받으시는 대상이 누구인가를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는 그 예배, 예배를 드리는 그 대상자를 찾으시는데 그 예배 대상자가 예배하는 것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인은 아직도 예배의 대상자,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앞에 두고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는 이가 오셔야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녀에게 자신이 바로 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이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예배는 아마도 이 여인처럼 세상에서 목마른 물을 찾는 자가 드리는 예배가 될 것입니다. 즉, 예배 드리는 장소의 문제가 아니고 그 예배의 장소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여전히 이 여인과 같이 명확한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로 드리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여인 앞에는 주님께서 찾아오셨고 그 이 갈급한 그 심령 가운데에, 그 인생 가운데에 주님은 주님으로 그 여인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미 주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안에 보배 되시는 주님께서 찾아오셨기에 우리 안에는 그리스도가 살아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분은 우리 인생에 참으로 목마르지 않은 샘물이 되셔서 우리 안에 인생의 이 영원한 이 갈급함을 해결하시는 분이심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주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인생의 해갈이 무엇임을 깨닫게 하시고 또 그리스도를 만남을 통해서 언제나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이 영원한 생명수를 마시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날마다 우리 인생의 참으로 목마름과 갈급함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셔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는 어려운 문제에 봉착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러 가지 갈급함이 우리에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까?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특별히 어려움을 당하는 환우들을 위해서, 멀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시되 위정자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새벽에 기도할 때에 이 모든 이 갈급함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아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